반갑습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원욱 딜러입니다. 오늘은 뉴 럭셔리 마지막 차량입니다. 오늘은 흰색 차량, 이거 정말 약속대로 처음 뉴 럭셔리 찍었던 대로 흰색 차량 두 대를 한 대 한 대씩 비교 한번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저는 미리 영상을 찍기 전에 다 체크를 해봐서 전부 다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렇게 두 대예요. 한 대는 08년, 09년 각자 11만 킬로에 240이에요. 240 340에 올라왔고요. 흰색. 그리고 두 번째도 뉴럭셔리인데 270이죠. 기본적으로 270이 CC가 높기 때문에 주행 질감은 더 좋습니다. 09년에 10만, 09년에 10년 연식이 하나 좋아요. 주행은 2만이 많습니다. 13만. 금액도 30만원 더 비싸요. 이거는 취향 차이입니다. 취향 차이예요. 270이기 때문에 연식도 좋고 해서 이게 가격이 더 높은 게 맞습니다. 근데 옵션도 이게 더 많고요. 금액에 민감하신 분들은 두 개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라면 무조건 이거 삽니다. 왜 그러냐면 완전 무사고에 1인 신조, 요것도 1인 신조인데 상사에서 한 5개월 정도 묶인 것 같아요. 차가 좀 안 나갔던 것 같습니다. 보험 이력을 열어보면 요거는 뭐 아무 이력 없고, 예, 아무것도 없어요. 이력도 없고, 소유자 변경이 20년 8월에 됐는데 8, 1, 2, 3, 4, 5, 6, 한 6개월 정도 상사에서 나가지 않았습니다. 사고도 100만원, 30만원, 뭐 큰 금액은 아닌데 사고도 있어요. 그래서 성능지를 열어봤습니다. 지금 340만원 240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능지도 열어봤는데 성능지가 좀 늦게 열리네요. 교환이 이렇게 단순 3개가 있어요. 큰 의미는 없지만 단순 교환 3개. 그리고 뒤에서 한번 받쳐서 뒤에가 판금이 났고요. 리어 패널이라고 합니다. 리어 패널. 그다음 실린더 헤드랑 가스켓 그쪽이랑 오일 팬 두 곳에서 미세누유가 나오고 있어요. 12월 14일은 재성능을 받은 것 같아요. 성능을 다시 받아야 돼요. 4개월마다. 그래서 요것보다는 뭐 타이밍에서 체인, 뭐 관리 잘 된 차, 조용한 차, 무사고 이렇게 돼 있는데 240에 좀 묶이고 옵션도 없고 금액이 조금 싸더라도, 네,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옵션이 좀 빠지네요. 열선 시트 있고, 기본 발판에 듀얼 에어컨 시스템, 전동 접이미러, 전동 시트. 여기 옵션이 완전히 빠져버렸죠. 타이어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요렇게 본 요 차량보다 30만원이 비싸더라도 저는 이 차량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예, 330만원 더 비싼 370만원짜리 차량을, 이것도 이력은 전혀 없고요. 연식이 좋아요. 10년형이고 이력이 전혀 없고 소유자 변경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일단 카히스토리에서는 완벽해요. 이건 정말 퍼펙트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와 성능지가 일치하는지 체크를 해보려고 성능지를 열어봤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단 현대 그랜져 뉴 럭셔리 가솔린 270 프리미어 스마트팩 22수의 9870번, 09년 7월에 출고된 2010년형 차량이고요. 2770의 기량 12만 9천 킬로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흰색 370만원이네요. 성능지가 이제 오픈됐네요. 컴퓨터가 조금 느린 관계로 이해 부탁드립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다시피 이력은 전혀 없고요. 사고도 보험 이력과 대조했을 때 동일하게 성능 제3자인 성능 기사분도 없다고 판단되었고요. 로커암 커버 쪽에 미세누유 1개, 이 정도는 용인해 줄 수 있는 아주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인해, 아까 전 차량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여도 중고 매장에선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데, 그럴 바에는 30만원 더 줘서 더 메리트 있는 요거를 구입하시는 게 어떨까, 저는 그 생각이 듭니다. 한번 보시죠. 외형 껍데기 깨끗하고요. 엔진룸도 깔끔하네요. 요건 내비가 들어가 있어요. 내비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우드로 되어 있죠. 높은 등급일수록 이렇게 우드가 있습니다. 핸들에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발판은 기본 발판이네요. 뒤쪽에 송풍구하고 이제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시거잭 들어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 듀얼 에어컨이고 블루투스가 지원되네요. 블루투스 지원되고 뒤에 커튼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타이어 2채널이네요. 블랙박스 2채널, 전동 핸들, 메모리 시트, 발판 높낮이 조절. 왜 스마트키라고 적어놨는데 스마트키를 안 찍어놨을까요? 예, 스마트키가 맞네요. 스마트키 차량입니다. 버튼으로 이렇게 눌러서 키는 거죠. 저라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무조건 저 차량을 구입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을. 확실히 낫죠. 여러분들이 단순히 비교해봐도 이 차량이 훨씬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자, 위에 차량은 1인 신조의 240 차량이에요. 근데 옵션이 전혀 없어요. 옵션이 거의 그랜저 치고 완전히 없는 거고 11만 킬로 탔고 08년식입니다. 그리고 상사에서 조금 묶였어요. 한 6개월 정도 묶인 차예요. 왜 안 나갔는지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금액은 340이에요. 자, 요거는 370만원, 30만원 더 비싼데 어떤 메리트를 가져갈 수 있냐? 일단 연식이 좋아요. 키로수는 조금 많지만 연식이 좋아요. 이거는 그냥 상쇄되기 때문에 그냥 없애도 되고, 1인 신조는 같은데 상사에 들어온 지 한 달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옵션이 아주 풍부해요. 그리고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예요. 위에는 단순 교환이 있고요. 미세누유가 2개 있고 아래 거는 미세누유 1개 있습니다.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저는 이 아래 차량을 적극 추천드릴 수밖에 없네요. 370만원. 가격이 좀 있더라도 요걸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흰색 그랜저까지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셨을 때 그래도 저는 조금 더 비싸더라도 값어치를 조금 더 주더라도 저 밑에 있는 하얀색 370짜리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건 여러분들의 판단이니까요. 제 판단은 그렇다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나는 240에 교환 조금 있어도 조금 저렴한 게 좋아 라고 하시면 저걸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사이다 중고차 이용혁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